선생님 오랜만이에요.
아, 반갑습니다.
제가 부른 이유가 있습니다. 제가 운터한테 많이 밀렸잖아요, 사실.
<laughs> 네.
운터는 막 자가진단 마지막 단계도 막 몇 번씩 깨고 엄청 밀렸단 말이에요. 기초부터 탄탄히 해서 배워볼까 합니다.
그러면 이렇게 해볼까요? 이거를 여기 거미줄 닿지 않고 지나가기?
야, 이거 너무, 이거 돼요?
잠시만요. 되긴 될 거거든요. 네, 됐죠.
이게 되네?
이게 되는 이유가 저 같은 경우에는 점프를 할 때 직선을 바라보거든요.
네.
그건 또 저희 없어도 될 것 같은데.
아니야, 운터 해야 돼.
난 없어도 되네.
아이, 너도 해.
바로 갈 수가 없는데요?
저는 그냥 소미 밥 주고 올게요.
아, 일단 밥 주고 오세요. 딱 하나만 깨면 다 보내드릴게요. 이거. 그거 안 돼요.
아, 왜요?
<laughs>
왜요?
아,
아, 이거
왜?
왜요?
하라고 다른 거 해놓은 거 아니야 이거?
이거 안 돼. 아니, 그 선생님한테 점프맵 세 칸 회오리 숙제 받아온 거예요. 이거 해보세요, 이거.
그냥 세 칸의 홀이 아니에요?
선생님도 그랬어. 이거 그냥 세 칸 회오리에요 라고 했거든? 근데 이게 심리적으로 이게 보이잖아? 졸라 위축됨. 야, 이거 깬 사람 바로 가라.
오, 태극박이다.
근데 이거 문제가 있어. 이거 나도 못 깨봄. 아!
어렵다.
두루루루루루루루. 와!
잠깐만, 유성이 깨면 유성 퇴근이니까 이거 못 퇴근하겠다.
그러게.
근데 걱정하지 마. 둘보다 내가 먼저 깰 일이 없어.
아, 느낌 이상해. 이거 다락문이라서 그런가 봐.
내가 그랬어. 선생님 근데 이거 혹시 이거 애들이 너무 빨리 깨면 어떡해요? 이랬거든? 그랬더니 희한한 거 또 하나 알려줬어. 아!
뭐예요?
아, 까비.
아, 그거 하라고? 혹시 빨리 깨면은.
혹시나 빨리 깨면 시간 끄는 용으로 하세요 하고 알려주셨음.
<laughs>
마플 이거야. 내 쪽 와서 볼래?
아, 이거 좀 극혐인데 이거는?
<laughs>
<laughs> 유성 깼어요!
깼다고? 진짜?
예.
잠깐만, 바로 리플레이 보러 갈게. 기다려봐. 개 빨리 깨네?
유성 또 깼어요!
진짜로? 오, 깼네. <laughs> 야물딱지기 깼네.
두 번 가속 받으면은 점프 성공만 해도 거의 가지는 거라.
두 번 가속 받으라고? 뒤에서 두 번 뛰라고?
맨 끝에 딱 걸쳐가지고.
거리가.
떴어요!
오오오오, 그러네. 뭔 느낌인지 알겠다.
멀어져.
뭐야, 아직도 안 끝났어? 아씨.
마플만 깼어, 마플만.
유성이 저 못 깰 것 같아요.
<laughs>
나 그 영상 빨라야 수요일이다.
수요일인 게 레전드네.
그러니까 수요일 걸 벌써 녹화했어.
그니까. 와! 아, 이게 안 돼? 와! 꽁님 안 할 거면 야불이라도 털어요.
응, 아니야.
<laughs> 분량이라도 짜게.
메이플 할게요. 메이플 스토.
그래, 그런 거라도 해라. 아, 진짜.
그걸 왜 열어? 아, 뭐야, 마플이 열었네?
내가 열었겠냐?
아, 유선님 진짜.
나 유성이 뛰면서 연 줄 알았어.
유선님 그거 열면 안 돼요. 못 깨요.
아, 알았어, 미안. 아,
맞아요.
맞아요.
몰랐어. 아, 근데 마플리 방해 안 해도 어차피 못 깨.
예?
아, 나이스! 너 어차피 못 깨.
네?
오, nice! <laughs> Yes!
오!
오! 아싸 퇴근!
야야, 운터 너 계속해라. 너 깰 때까지 안 돼.
아니 난 왜 해야 되는 거야? 꿈이 왜 해야 돼요?
컨텐츠 하려고요. <laughs>
아니 유성 깼잖아요.
아니야, 운터님은 깨야죠 그래도.
근데 난 깼는데 이거 퇴근빵인데 이거.
근데 퇴근파 웃긴 게 다음 녹화 있는 사람한테는 아무리 빨리 깨도 아무 의미가 없어.
야 마플 나 저거 좀 해줘. 내 서버 가가지고 <laughs> 나 이거 할 때까지 못 간대.
근데 그거 아니 그거 이거 할만해요.
<laughs> 그래가지고
집중해서 깨봐요. 그냥 뛰지 말고.
오 됐어!
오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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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했대.
아, 이거 좀 했네.
그 구라 아니야?
아이씨.
확인 안 했잖아.
아 맞다. 야, 확인 좀. <laughs> 새끼. 플래시 왜 안 켰어? 마블 마.
아!
세상에.
그러면은 인증이 안 됐는데?
아, 마플 거 확인한다고 나갔다 와서 다시 안 켰어 씨.
제가 켜져 있긴 해요.
인증이 안 됐잖아.
오, 진짜?
마플이 켜져 있긴 해요.
오, yes.
전 상시 켜져 있어서.
저한테 보내주세요, 마플님 그거.
나 이거 그거 서버 들어올 때 자동으로 켜지게 하시지.
아, 그니까 그거 해야겠다. 나 그거 일부러 꺼놨거든. 보내줄 수 있죠?
예.
아, 감사합니다. 야, 다행이다. <laughs>
그 내 서버 가가지고 저거 <laughs> 그 돼지 잔뜩 소환하는 거 좀 해줄래? 오 됐어!
오, nice nice nice
했대.
이제 안녕히 계세요.
nice nice nice.